그러면 굴릴게요.
네.
따라다라단딴 따라다라다라단.
왜 절로 가냐 나.
따라다라단. 나 뭐였지? 따라다라다라.
아, 길다 생각보다.
저 세상 게임인데?
그러게.
이게 라이언 같이 생긴
왜 이렇게 오래 걸리죠? 딴딴.
왜 이렇게 많아? 따라다라.
따라다라다라단.
아, 역시 주사위 88이 이기는
와, 988은 이기는구나. 이럴 거면 왜 경쟁했지?
팬님은 80이 너무 많으셔서.
팬님은 소환사 소크 빼시고요.
오.
현님은 힐러 시켜야 돼. 현님 비술사 학자 소크 빼세요.
비술사는 힐러 아니지 않아요?
아, 그래?
잠깐만, 그러면은
저기 뭐냐. 가만히 있어봐.
해야 되나?
이거 정신력 266이라서 힐 안 돼요.
아,
아, 어쩔 수 없네. 환술사로 소크 빼세요. 아니야, 잠깐만. 이러면 안 되지. 백마도사 왜 만렙 아니시죠?
그렇네. 죄송합니다.
아.
천만다행이다.
<laughs>
천만다행이다.
<laughs> 아, 닌자도 왜 만렙이 아니야.
그래, 암울한 것만.
닌자 빨리 1업하고 오세요.
그 점성 소크를 끼워주고 무기를 30짜리 무기 끼우는 건 어때요?
네. 아, 점성하고 솔힐 보시면 되겠다.
네.
아,
와우.
와.
나쁘지 않다.
와우.
여기 비술사가 부활은 쓸 수 있더라고요.
아, 예. 예.
다행이다.
아, 근데 점성보다 학자를 어려워하니까 학자를 시키는 건 어때요?
학자 솔힐?
그럴까요? 그럼 학자로 하시죠.
아, 나쁘지 않다. 요정 안 꺼내는 거예요, 그럼?
아, 그것도 괜찮네. 소크랑 요정 바꾸는 걸로?
나한테 왜 이래?
이거 몽크 스킬 왜 이렇게 없어요?
다 없다니깐요. 세팅하세요.
진짜 하나도 없네.
세팅할 게 없어요. 없어서.
그래도 도트기는 있어요.
나 암기하셔야죠.
암기요? 제가요?
제가요? 하실 거 없는데요?
<laughs> 제가요?
암기밖에 없는걸?
아, 맞네. 암기하셔야겠네. 흰님은 이제 프레이 소환 금지.
저는 용기사 소크 빼겠습니다.
충분하네. 템은.
템은 들어갈 수는 있겠다.
빨리 가자.
뭐 각성 이런 거 나오겠다 보니까.
갱이님은 음료예요?
아, 걸렸다. 네, 음유인데요.
갱이님 내가 안 정했나? 갱이님 제가 안 정했던가요?
아니요, 저 정해서 들어왔잖아요.
아,
안 정했어요.
아, 무슨 소리예요?
괘씸죄 추가.
괘씸죄.
갱이님이 뭘 제일 못하실까요? 갱이님 흑마 어때요, 흑마?
<laughs>
좋다, 좋다.
주술사요?
주술사 하시죠.
갱이님, 주술사는 절망입니다.
아,
진짜 스킬 없어요.
와, 이게 뭐야. 몽크보다 많다 그래도.
대상이 50.
저보다 스킬 많으실 것 같아요.
아니 슬리플 이건 좀 언제 없어지냐. 각공에서 나오면 좋겠다. 젠가?
어.
오랜만이야.
와, 각이다. 이걸 아! 아, 누구야?
저기요? 저기요?
누님.
알론이
아, 몰라, 일단 쳐.
아, 이거 리 안 하나요?
아, 일어나세요.
<laughs> 왜 시작하자마자 죽어?
이거 사장 탓인가요?
부활 좀 해주세요.
그리다.
어.
이거 뭐야?
Heal.
너무 아픈데요?
Heal, heal.
뭐지 이게?
해주세요.
저 부활 좀요. 저 부활 좀요.
이게 뭐지?
부활 땡길 수 있는 사람이.
저 부활
제가 넣을게요.
아, mana가 없어.
아, 근데 이 프리트가 진짜 크긴 컸나 보다. 길이 그냥 바닥인데?
<laughs>
이게 뭐야?
아, 저게 왜 이렇게 많아? 알론님은 왜 이렇게 피가 없어요?
아파요.
알론님은 희열 받은 게 더 많은데?
뭐 혼자 어디서 막 보는 거 아니에요?
어? 이게 여기서 나와?
이게 뭐죠?
이거 뭐죠?
이게 뭘까?
발 밑에
이거 모험 패턴이죠? 아오, 뭐야 이게?
아, 별로 안.
뭐야 이게?
아, 캐스팅 좀 하자.
캐스팅 좀 하자.
아,
아,
보스디가 어디야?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어떻게 아무도 안 죽었어.
많더라요.
아, 잠깐만, 나 칼로.
혼자
흰이 안 갚음 안 갚음.
아, 잠깐 내단.
아, 재미없을까 걱정했는데 각성 못 해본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재밌네.
아,
안
다행이다, 각성 나왔다.
일단 책략가 했어요.
안 갚으면 안 먹힐걸요?
나 왜 피가 없지?
그랬던 거
이것도 뭐예요?
네?
제가 왼쪽 잡을게요.
저도 모르는데.
오른쪽 잡아주세요.
잡으시면 돼요.
제가요?
네.
<laughs> 네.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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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어?
아니, 그거 죽으시면 어떡해.
일 좀요. 아,
이거 왜 죽어요?
살려, 살려, 살려.
아, 뭐 하나 잡아요?
빨리 잡아요, 흰님 죽어요.
이거 끊어야 되던가?
아니요.
어우.
아파요.
안 잡혀. <laughs> 도발 썼는데?
그래도
어디 있으면 잘 나오더라.
이게 이게 뭐예요?
여기였나?
뭐죠 이거?
이거요? 컷신입니다.
아.
어?
어디가?
아니, 이게 뭐지? <laughs>
<laughs>
아, 이게 진짜 소크가 크긴 하네.
왜요?
곰님 혼자
터기를 보면
딜이 그냥.
아, 미터기 킬걸 공유 좀 해줘.
진짜.
진짜 딜 귀엽다. 이게 뭐냐고.
진짜 언제 쪽 딜이죠.
뭐
딜이 다들 처참하시는데.
최선을 다해서 넣고 있다는 게 살짝 슬프네.
아이, 곰님 페널티를 줬어야 했네. 과충전 쓰지 말지.
그거 없으면 저 1, 2, 3, 1, 2, 3인데.
그러니까요.
곰님 최악 강 달고 할까요?
이런 거 해야지.
그만해 이 사람들아. <laughs> 그만해.
뭔가의 자극에 절여진 내가
절여진.
뭔가의 자극에.
이게 마약의 위험성인가?
아, 꼴찌는 아니다. 다행이다.
꼴찌 누군가요?
봅니다.
바로 마약님입니다.
저입니다.
아니, 왜 실시간으로 다 자꾸 바뀌는 거야?
아, 이제 나태님, 아, 저랑 나태님 왔다 갔다 해요.
잠깐만 더 죽어요, 더 죽어요.
아, 멈춰.
아, 이거 뭐야?
잠깐만.
목소리가.
아.
광역기인가요?
이야.
일단 책략가.
엄마야.
또 땡길 필요도 없고.
뭐야, 다들.
야.
뭐야, 잘하잖아.
쓰레기통 열기.
아.
뛴다.
이기 쓰레기통 열기.
아, 도망쳐.
안 돼.
누가 먹었어?
다 먹었어.
아, 욕심쟁이시네.
와, 좋겠다.
아,
풀 파밍 아니에요? 그 정도면.
여러분, 저 인벤토리 없어서 집사 쓰는 사람입니다.
아, 좋겠다.
좋겠구만.
아, 먹고 싶었는데.
아, 좋겠다. 풀 파밍 아니에요? 그 정도면. 아, 먹고 싶었는데.
오늘은 이만할까요? 더 갈까요?
더 갈 데가 있어요?
뭘 더 가요? 뭘 더 가?
뭘 더 가요 여기서? 아, 이거 뭐예요?
뭐야?
이건 아니다 진짜.
와우.
극나오라 가보자. 극나오라.
극나오라요?
가봐요.
30초는 봐요? 각성 4층 다들 가보셨나?
좀 쉽지 않아요?
영식이요?
영식 4층.
아, 영식 4층.
영식 4층이야?
아, 영식이요? 잠시만요.
아.
이대로 가자고요?
야.
아.
이 소크는요? <laughs> 저기 소크는요? 저기요. 요정은 써도 되죠?
요정 쓰기 전에 죽을걸요 저희.
저 진짜 아까 요정 안 썼거든.
이거를 아무도 거부 안 누른 여러분도 대박이다.
저도 패턴 몰라요.
저도 몰라요.
30초 후만 해주겠군.
아니, 있어?
패턴 몰라요.
그건 못 보죠?
와. 한 번도 안 했더니
소크 진짜 안 껴요 이거?
이걸 안 껴요?
타이탄 얼마나 기가 찰까?
님 과충전 쓰면 안 돼요?
네?
과충전 쓰면 안 돼요?
마음껏 쓰세요. 어차피 죽을 텐데.
<laughs> 어차피 죽을
그건 같다.
30초 보면 많이 봤다. 아니 이거 뭘 해야 되는데.
이거 성작이다. 기억난다.
탱겨 탱겨 탱겨.
탱겨요? 저 어디죠?
한 칸에 한 명씩, 한 칸에 한 명씩.
일부러 말 안 해야겠다.
아!
말 안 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쉐어됨.
저희끼리만 살아서 남는 거 아니야? 아! 아!
이거 도대체 장판이 어떻게 터지는 거죠?
살았다.
오메?
아니.
뭐 힘이 혼자시네.
어떻게 깨요?
힘내요, 리님.
거기 계시.
할 수 있어요.
혼자 93%를 까야 해요?
<laughs> 기다릴게요. <laughs>
아니 잠깐만, 직이 두 개 떨어지는데?
가야죠.
하세요, 노드노버.
개웃기네 진짜.
이거 간략하게만 설명해 주시면 안 될까요?
간략하게.
이거 네. 이게 뭐라고 해야 돼? 퍼진다고 해야 돼.
결론은 우리가 위쪽 절반만 쓰는데요.
이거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되지?
이거 공격해도 필요 없네 보니까.
모르겠어요.
저기요. 모르겠으면 따라오세요.
얼라?
저기요. 모르겠으면 따라오세요. 헛소리 하지 말고 1번 정도 찍었잖아요.
타로님 천무 있어요? 없죠?
없어요.
<laughs> 뭘 말하시는 거예요 지금?
있는 게 없어요.
스나에서 물어봤어 있는지.
너무 잔인한 질문 아니에요?
아,
오, 살았다.
뭐야, 살아났더니 다 죽었어.
길미 써야겠다.
광역인가 이거?
길미 써야겠다.
아,
허허,
좀만 더, 반만 더 채우면 힐미 쓸 수 있다.
한성장 쓰세요.
한성장 없어요.
한성장 왜 없어?
방금 누가 반대로. 한쪽
선생님 이거 해야 돼요 우리?
그러니까 이거 해야 돼요?
우리 이거 해야 돼요?
절망편인데요 이거.
할까요?
<laughs>
15분 지나야 되잖아. 뭘 소크 끼고 해요?
소크 껴지지도 않아.
직업 변경할 수 없대요.
탈주했다. 도망.
도망쳐.
저거 깨면은 탈 꺼줘요 여러분. 4층 깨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영식은 못
고생하셨습니다.
어디 또 데리고 가기 전에 탈주해야지.
다들 소크 끼세요. 아, 흑마됐다.
스킬도 많아서 좋다.
다들 언없이 쓰는 거 봐.
개나 허수아비 때리기.
아니 다들 뭐 서름이 폭발했어요. 왜 나무 인형을 이렇게 다구리를 쳐?
아, 불쌍한 나무 인형.
다들 더러웠나봐.
그런가 봐. 아이고, 어쨌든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는 끼고 정식으로 가봐요.
녹화 끝.
오, 좋아요.